가둬놔야지. 무섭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, 그래서 옳은 판단하에 법관들이 재판을 하고 범죄 혐의가 있는 사람을 제대로 형사들이 진술을 해서 초기 단계에서 만들어가지고 법의 수호를 해가지고 범죄자들 가다버리고 나오지 못하게 하고, 법이 되게 관대한 게 아니라 만인 앞에 평등한 법으로서 수호를 하게 되면 엄청난 뭐 전두환 시절처럼 깨끗하고 청렴한 나라가 됩니다. 삼청교육대 시절처럼 그 조직 폭력배들이 나와가지고 약한 사람들 위주로, 그리고 불법 사행성 사업이라든가 국가 사행성에 더러운 짓을 하지 않는 나라가 청렴한 나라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습니까? 도박이라든가 마약이라든가 중독성이 강한 건 살인이랑 같아요. 죽이는 길입니다. 한 사람을. 그 윤석열 대통령님이 그 영장으로 인해가지고 그 구치소에 있는데도 또 체포하러 와가지고 지금 뭐 그런 사태가 발생이 되고, 김건희 여사님이 돈이 많은데 뭐 견진법사가 뭐 뭔지 모르지.